안녕하세요. 투자자와 함께 성장하는 백 퍼센트 무료 주식 채널 강민입니다. 여러분, 벚꽃이 만개했습니다. 날씨가 너무너무 좋은데요. 곧 주말이니까 가족들과 연인과 그리고 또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 오늘 제가 다룰 종목은요, 스킨앤스킨인데요. 스킨앤스킨이 파산 신청 피소를 당하면서 주식거래 매매가 정지됐습니다. 그동안 오랜 시간 거래 정지된 후 거래 재개 이틀 만에 다시 거래 정지를 당하게 된 건데요. 주주님들 많이 당황하셨을 것 같네요. 오늘은 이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 전에 여러분들께 먼저 선물 하나 드리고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들, 제가 요즘 장이 안 좋다 보니까요, 이 단타 치는 데 맛이 들려서요, 아침마다 적지 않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최근 제가 아침에 단타로 수익 낸 거 인증샷 보여드릴게요. 삼월 이십구일 동원수산 한성기업 육 점 일구 퍼센트와 팔 점 팔육 퍼센트, 삼월 삼십일일 캐몬, 에스엘바이 각각 육 점 이칠 퍼센트와 구 점 삼사 퍼센트, 사월 사일 멜파스 칠 점 사오 퍼센트, 사월 육일 에이티세미 금강철강 팔 점 이삼 퍼센트와 육 점 오이 퍼센트, 사월 칠일 리드코프 육 점 일사 퍼센트, 사월 팔일 룽투코리아 육 점 삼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다 수익률이요, 오에서 십 퍼센트에 달하고요. 저도 원래 이 장기 투자, 가치 투자를 주로 했었는데요. 요즘 장이 너무 좋지 않아서 전략을 바꿔봤습니다. 이런 시국에서는 이렇게 단타로 수익 내면서 종목들 보시는 게 좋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받으셔서 매일 아침 단타로 수익 내시길 바랄게요. 직장인분들 월급 생각해보시면 저는 이미 지금 약 천만 원에 가까운 돈을 이 단타로 벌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카톡방에 들어와 계신 많은 분들이요, 아침에 정신 없어요, 바빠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그런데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여덟 시 오십 분경에 이렇게 종목명 정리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여덟 시 오십오 분 사이에 시장가로 걸어두시고요. 장 시작하면 시초가에 오 퍼센트 수익권에서 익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든 게 단 십오 분 안에 끝날 수 있는 거니까요. 아침에 정신 없으신 분들 조금만 신경 쓰시면 돈 많이 버실 수 있으세요. 자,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이 단타 종목 매일 아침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단순하게 단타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덟 시 오십 분경에 이렇게 문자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현재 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운영 중입니다. 이 안에서 최소 오십 퍼센트 급등이 나올 종목 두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입장에 계시는 주주님들이 매일 제 말 듣고 들어가셔서 수익 내고 계십니다. 제가 오늘 또 단톡방에서 알려드릴 이 사월 무료 급등 추천주는요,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고요. 자, 마이너 세력이 아닌 메이저 세력이 매집을 끝낸 종목인데 사월 중에 한 번 더 매집이 들어가서 급등이 반드시 나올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단톡방에서요, 이 일동제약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렸고 제 말 듣고 많은 분들 다 수익 제대로 챙겨가셨습니다. 카톡방에서 제가요, 이날 들어가셔가지고 다음날 급등 나올 거니까 시초가에서 최소 이십 퍼센트만 먹고 빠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다음날 급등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게 고맙다고 많이들 말씀해 주셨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 강민 말만 믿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카톡방 들어오시려고 하시는 분들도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그냥 사월이니까 숫자 사 하나만 보내주시면 이 단톡방 초대 링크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이번 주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무탈하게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본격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칠 일이죠. 거래소가요, 이 스킨앤스킨에 대해서 자, 채권자에 의한 파산 신청서의 사실 여부 및 구체적인 내용에 대한 이 조회 공시를 요구를 했습니다. 답변 시한은 오늘 팔 일, 사월 팔 일인 오후 여섯 시까지인데요. 자, 이에 따라 이 주권 매매 거래가 정지됐습니다. 바로 칠 일인 어제였죠. 어제 오후 한 시 오십사 분경부터 거래가 정지됐는데요. 자, 일단 조회 결과 미확정 공시를 하는 경우에 매매 거래 정지 기간이 풍문 사유 해소 시까지 연장된다라는 게 이 키포인트가 되겠고요. 스킨앤스킨에서 이제 오후 주중으로 답변 공시가 나올 것 같은데요. 저는 지금 그 전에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새롭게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 보시면요. 스킨앤스킨은 이 주식회사 아크가 주문자 상표 부착 생산 오이엠 공급 계약서에 따라 공급한 일회용 마스크의 공급 대금을 지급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면서 파산 신청서를 지난 사 일 의정부 지방법원에 제출했다고 오 일날 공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회사 측은 법률 대리인을 선임하고 민형사상 조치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대응할 것이라고 이렇게 밝힌 상황이죠. 자, 지금 일단 아크뿐만이 아니라 이 소송건이 한 건이 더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두 건의 이 소송이 걸려 있다라고 알고 있는데요.
지금 스킨앤스킨에서 어떤 식으로 지금 구체적으로 이렇게 답변 공시를 내놓을지 그거에 대해서 봐야 할 것 같고, 거래소에서 일단 거래 정지를 시킨 상황이긴 하지만 최종적으로는 이 법원의 이 소송에 대해서 자, 어떤 판결을 내리는지, 그래서 이 사유들이 완전히 해소가 돼야만 거래 정지가 풀릴 수도 있다. 자, 그렇게 되면 굉장히 조금 상황이 최악으로 가게 되는 거잖아요. 언제 그게 날지 모르는 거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거니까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지금 좀 당황하셨을 것 같아요. 많이 당황하시고 좀 어이가 없다? 속된 말로 어이가 없다라고 조금 좀 생각이 되실 것 같은데요. 일단 지금 상황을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어, 주주님들 스킨앤스킨에 많이 이렇게 몰아서 넣으신 분들 많으신 것 같아요. 제가 운영 중인 단톡방에서도 지금 말이 많고 되게 시끄러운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한 건이 아니고 만약에 두 건이라면, 이 두 건이라는 이 풍문이 사실이라면 조금 더 상황은 복잡해지고 이 거래 정지가 풀릴 때까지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제가 앞서서 이 영상에서 최대 주주가 주식을 의무 보유한다는 것을 결정을 했다라고 얘기하면서 이게 굉장히 호재다. 그래서 주가가 지금 강세를 띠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자, 그래서 이러한 호재 뉴스로 인해서 주가가 많이 오르는 그런 행보를 보였었는데 지금 또 이런 상황이 되어가지고 저도 조금 좀 답답한 심정입니다. 자, 그래서 이럴 땐 여러분들 지금 한 종목에 대해서 장기 투자하기에는 지금 시간이 부족하고 나는 지금 돈을 좀 빨리 벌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 추천해 드리고 있잖아요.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수익률까지 다 인증해 드렸습니다. 저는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수익 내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만 천만 원 넘게 벌었거든요. 물론 저도 때로는 이렇게 마이너스가 날 때도 있지만 확률적으로 저는 지금 거의 다 수익을 매일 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필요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그냥 단순하게 단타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되거든요. 그럼 제가 이렇게 매일 여덟 시 오십 분경에 종목명 정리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이대로 해서 하셔가지고 십오 분만 해도 돈 버실 수 있는 거니까요. 단타로 일단 수익 내면서 상황 지켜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주주님들 일단 지금 좀 벙찌셨을 것 같은데 힘내시고요. 앞으로 우리 상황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자고요. 자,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항상 큰 힘이 되니까요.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는 백 퍼센트 무료 주식 채널 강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